총리님, 헌법 <clears throat> 읽어보셨죠?
네.
헌법 사십일 조에 보면은 국회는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의해서 선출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육십칠 조에 보면 대통령도 똑같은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의해서 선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네, 뭐 다 기억은 못합니다만은 분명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헌법 어, 이렇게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일 장, 이 장은 뭐 권리와 의무 이렇게 되어 있고 총칙 이렇게 되어 있고 삼 장이 뭔지 아시죠?
입법부죠.
국회입니다. 그죠?
네.
사 장은 뭔가요?
사장이 법원 아니, 아, 행정부인가?
행정부입니다. 예. 국회가 행정부보다 먼저 나옵니다.
네.
아, 그것은 일반적으로 어, 국민들께서 투표를 통해서 선출하는 기관인 국회가 매우 중요하다는 어, 헌법의 정신을 반영한다고 보는데 그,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대통령도 사장 제일 먼저 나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대통령도 매우 중요한 어, 지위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그래서 이 대통령과 국회는 국민들의 선거로, 즉 주권자들이 자기의 주권을 행사하는 선거를 통해서 뽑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선거의 결과가 대한민국의 주권을 행사하는 과정이고 그 결과가 주권의 명령이다 이렇게 보는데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물론 뭐 원칙적으로는 그래야 되겠지만 그 우리 과거에 에, 에, 저는 뭐 국회에 대해서 제가 뭐 깊이 안, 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을 해본 적도 없고. 그러나 행정부에서 일한 그런 경험으로 보면 많은 대통령들이 우리나라에도 계셨고 외국에도 계셨지만 오 년 동안의 임기 내에 높은 지지율과 높은 그 국가를 좋은 방향으로 어, 개조하고 고치고 하는 거를 같이 하신 분들이 있으면 참 좋았겠죠. 그러나 좋은 개혁을 많이 하셨지만 여러 가지 기득권층의 논쟁의 과정에서 지지율은 낮았던 분들도 또 많습니다. 아마 잘 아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그 부분을 분명히 국민들이 그 주권자로서 선정하는 것은 분명히 맞지만 대통령제와 내각제와 이런 시스템이 다 다른 그런 데서 오는 하나의 그 국가의 장점과 단점들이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원리적으로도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도요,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당연히 주권자의 뜻이 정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통령이 약속했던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죠?
네, 네,
그럼 총선도 마찬가지잖아요. 국회의원 선거가 끝나고 나면 또 다른 주권자의 의지가 결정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다면 이번 이십이 대 총선의 결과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 지지율이 결국 이제 우리 큰 이 대 정당이라고 본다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지 않습니까? 그럼 만약에 거기에 육십칠 퍼센트 정도, 어, 주권자가 투표를 던졌다 하면은 한 삼 퍼센트, 삼 점 이, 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메시지는 분명히 진 그러한 당 쪽에서 그동안에 했던 거를 되살펴보고 다시 잘 에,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거고, 그러나 동시에 거기에서 승리를 했고 많은 의석을 차지하신 그 정당도 두 정당이 다 저는 그러한 그 표 차이를 보면 아, 이거 우리가 이 독주를 하거나 무리를 하거나 우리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거를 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아니, 그, 그거를 통해서 협, 협, 협치가 되지 않겠냐.
굉장히 총리님 말씀이 정확하신 말씀이에요. 아, 정확, 정확하신 말씀이에요.
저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요. 그렇게 해야 되죠. 그죠?
네.
대통령 선거는 몇 프로 차이였습니까?
대통령 선거는 영 점 칠삼 퍼센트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아까 말씀하셨는데 총선 결과가요. 그래서 협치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독주하면 안 된다.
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대통령 선거에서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이겼는데요.
네.
어, 지금 독주하고 있다라는 국민들의 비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이번 총선 결과가 그걸 심판한 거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아, 저는 역지사지를 좀 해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으로서 영 점 칠삼 퍼센트로 당선이 됐고 국민들의 직접 저 보통 비밀 선거에서 당선이 됐으니까 행정부 수반으로서 장기적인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생각할 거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그런 그 인선의, 네, 인선의 문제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도 좀 우리 입법부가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입법, 입법부를 차지하고 있는 다수당이 정말 진정으로 좀 돕고 그 결과를 보고 좀 엄격하게 좀 해야 되지 않나.
예, 아까 협치 말씀하셨죠. 협치. 대, 우리나라는 잠깐만, 예, 총리님, 우리나라는 대통령 중심제지요.
또 이 행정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금방 말씀하신 그런 이제 민주공화국 운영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나요?
글쎄요, 주도권은, 주도권은
금방 총리가 말씀하신 걸 대통령이 먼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대통령 중심제니까 대통령한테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게 결과적으로 잘 안 돼서 국회와 대통령, 여야 간의 싸움이 붙으면은 가장 큰 책임 있는 기관이 어딥니까? 국회입니까? 대통령입니까?
그런데 이제 저희가 비슷한 체제를 가지고 있는 게 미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잡하게 얘기하지 말고 제가 그러면 거기까지만 하고요.
사실, 사실 전 세계,
총리 뭐 무슨 말씀하신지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쭤볼게요. 기시다 총리 다녀가셨죠?
네.
어, 보통 예전에 보면은 주요한 정상회담 같은 게 끝나고 나면 야당 대표를 초청해서 대통령께서 설명을 하고 협조를 구하고 장기적으로 국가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당부도 하시고 야당의 의견을 청취를 합니다. 어, 이번에 기시다 총리 방한 결과를 놓고 혹시 야, 야당 대표, 이재명 대표를 포함해서 어, 이렇게 초청해서 하실 그 대통령의 계획이 있습니까?
저는 그 계획을 아직 여쭤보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계속 국회에 좀 매달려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이때까지 해외 굉장히 많이 다니셨는데요. 작년에 엑스포 할 때는 예산을 배보다 배꼽이 크게 본 예산이 이백사십억인데 어, 예비비를 삼백삼십억인가요? 쓰셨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고도 부산 엑스포 참패를 당했지 않습니까? 어쨌든 많이 쓰셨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보기에 캠프 데이비드 작년 팔월 달에 있었죠.
그거는, 그거는 뭐 엑스포 때문에, 네, 네,
한미일 정상회담. 그리고 한일 간에는 셔틀을 복원했다고 하던 이십삼 년 삼월 달에 한일 정상회담을 굉장히 중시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때 혹시 어, 야당 대표들이나 이 우리 여야 대표들을 좀 초청해서 설명하거나 한 일이 혹시 있으십니까?
아마 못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안 하신 겁니까? 못 한 겁니까?
어, 저는 뭐 대통령께서 항상 어떻게 야당하고 소통을 할 것인가는 계속 고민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도요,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이천십오 년 시월 달에 여야 지도부를 불러서 함께 논의를 했습니다.
현실적인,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어, 마찬가지였고요. 바이든 만나고 나서 김기현 그 당시 권한대행하고도 하셨다고 합니다. 어, 이제 지금 기시다 총리 이제 다녀가기도 했지만 앞으로도 정상회담 끝나고 나서 야당 대표들을 초청해서 회담을 할 것에 대해서 건의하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뭐 충분히 건의를 하겠고요. 어, 그러니까 항상 대통령께서 생각하시는 거는 입법부죠. 그건 뭐 너무나 당연합니다. 본인의 전체적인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입법부하고 잘 협력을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은 항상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소통을 할 것인가 하는 그런 그 하나의 에, 방법이랄까요? 그런 것에 대해서도 그렇게, 예, 생각을 그렇게 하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확실하고요.
확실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어, 일부 보도에 보면은 국회만 아니면 장관 해, 해, 해먹을 만하다 이렇게 바-, 발언하셨다고 돼 있던데요.
어, 그, 그거는 뭐 대통령님이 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 말씀 하신 적 없습니다.
그러면 총리님께서 그런 어, 건의를 하실 걸로 기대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그나마 지금, 어, 남아있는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